뭐냐 이 새끼? 카노야, 이거 응징해야 되지 않겠어? 그렇지. 응징해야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로 도망가는 거야 근데 쟨. 태훈아 어디가? 어디 가게? <laughs> 새끼야. 너 궁 끊겼지 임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너무 너무 속이 보인다. 어, 이거 돼? 안 되지? 안 되지? 가지마. 들어가지마. 어, 근데 다 같이 살긴 했다. 아이고 아깝다. 저거 맞았으면 죽였을 수도 있는데. 어, 죽었다. 캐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멍청한 게 죄야. 얘를 봐줘. 아니 그냥 이렇게 쳐맞을 건 아니지 않았나? 왜 라칸 뛰었어? 아니 이거 다 아는 WWE 아니었어? 우리 왜 이런 데스가 나와야 하는 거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사일러스만 온 게 아니네? 아, 죽었네? 아, 아니 너무 뻔했잖아. 이거 왜 당해야 돼? 아, 여기서 게임 갔다. 이걸 왜 당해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 알았잖아. 아, 심지어 찍어주기까지 했어, 간다고. 아, 난 테리라도 타지 말걸. 이 착한 아이 증후군 진짜 미치겠네. 똑같다 그냥 게임이. 아니 여기 존나 꿀통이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 하지만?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이게 진짜 조합 파워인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잘 쏘네. 와, 잘하네.
적 더블 킬.
<laughs> 아니, 이거 좀 끌고 가지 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끌고 가는 거야? 그럼 스킬을 어떻게 맞춰요?
포탑이 파괴.
그냥 상대를 못 움직이게 하는 스킬을 쓴 다음에 움직이게 해준다니까? 이게 이해가 돼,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전사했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진 한바이딜 뭐야? 너무 센데? 아니, 넥토나.
제압되었습니다.
열심히구나. 일단 라칸도 죽였고요. 아, 니가 살아가면 안 되지, 임마.
제압되었습니다.
야, 뒤에 나르오는데? 햄슬! 따잇! 잘 가세요.
중입니다.
<laughs> 내가 얼마나 방금 많은 일을 했는지 사일러스한테 폭딜을 넣은 다음에, 아, 근데 라일라이가 이게 좋긴 하다. 어쩔 수 없나 보다, 이 병신 캐릭은. 근데 내가 말자 깔 때마다 그러면 말자 안 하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근데 늙어서 이거밖에 못해요. <laughs> 우리가 천천히 빨면서 싸우면 할만하거든. 구도가 구도대로 가면 진짜 할만함. 이거 봐야 돼, 이거. 와, 이거 뭐야? 하지만 광역 침묵? 왜 나한테 그래? 침묵이야, 이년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근데 방금 나르 점프 소리 들렸는데. 아, 여기 있구나. 내가 때리고 있는 게 나르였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 레전드네. 내가 뭘 때리고 있는지도 몰라. 야, 궁.
제압.
야, 넥토나. 아이.
더블
걸렸죠? 말자의 라일라이. 존나 빠르네. 걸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내가 맞아줄 걸 그랬나? 아, 그리고 방금 걔네 따라가는데도 플을 쓸까 말까 아주 고민이었어.
스마! 아, 너무 잘했다! 이러면 끝났지.
제압되었습니다.
말자 궁이 있는데 한 명 유리하기 시작한다? 그럼 그냥 끝난 거임. 형은 이 와중에도 미니언의 딜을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 왜 죽었냐?
학생 중입니다.
아, 근데 이거 끝낼 각 봤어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뭐야! 내 공호충! 자, 잘 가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내 꼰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때? 이게 공호충이야. 이제 지금 어? 상대팀 어쩔 줄 몰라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라일라이 공호충 좋긴 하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왜 거기까지 기어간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끝내는 각이었는데. 이상하진 않았으면 끝났는데 왜 얘네는 처음부터 끝까지 개짓거리만 하는 거야? 아니, 다른 데는 뭐 그렇다 치고. 얘도 아, 이거 아, 눌렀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잘하면 끝날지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눌렀는데.
더블 킬. 수 없습니다.
아, 조니알이 썼으면 살았을까? 아니야. 조니알 썼어도 죽었고 한타는 달라지지 않았을 거야 라고 나는 생각을 해야 내 멘탈을 보존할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지네.
소환사 한 명.
근데 아프지? 어, 이건 죽였는데? 와, 플래시 실화냐?
적을 처치.
안돼! 녹턴아, 내가 가려줄게! Oh my god!
더블 킬.
<laughs> 내가 가려주려고 했는데 내가 안 가려주고 그냥 평타 쳤으면 더 잘 잡았을 듯. 아, 저거 맞았어야 되는데. 근데 얘 마나 다 썼네? 뭐하세요? 뭐하는 사람이지? 아니, 이러면 라인전 끝났는데? 아, 말자 보고 패려고 루시안 나왔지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죠? 뭐하세요?
학살 중입니다.
아, 미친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케이! <laughs> 아니, 그레이브즈야.
학살 중입니다.
망한 라이너 도와주려면 이렇게 되는 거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게임 터졌다. 아, 이런 판에서 더 prove 해줬어야 되는데. 푸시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그레이브즈가 여기 있네?
제압되었습니다.
걔 노플이야, 노플. 아, 플래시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 끊을 방법은 없고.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따라가. 아니, 뭐야, 이거.
더블 킬.
여기서 나를 노려? <laughs> 그리고 루시안. 이젠 녹턴한테 상대가 안 되고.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반피 나갔죠? 잡았다. 아니, 사일러스야. 네가 살았다고? 네가 살면 난 롤을 억울해서 어떻게 하니? 아, 지랄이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우리 정글을 돌아다니면서 뒤져주기만 하는데 상대 정글은 이런 도움을 주네. 현재 모종의 이유로 리신이 미워진 상황입니다. 이해해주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건 10대박이 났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판은 어쩔 수 없이 우리 원딜이 조금 든든하게 잘 컸기 때문에 라일라일 갈 수밖에 없었어. 얘들아, 이걸 빨리면 어떡하니? 아니, 그걸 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 죽는 건 확실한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진짜 왜? 왜라는 말밖에 안 나와, 방금 거는. 진짜 왜? 아, 못 꺼내. 공허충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어떻게 잡았어? 오, 맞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일자로 가면 요네궁에 다 빨리긴 해. 그래 얘들아, 천천히 해. 한탕주의를 하지마. 우리 조합이 나쁘지 않단 말이야. 그냥 착실히 하면 돼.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방금 뭐지? 어떻게 이거 걸렸는데 그걸 쓰냐? 평타를 치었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안. 아, 이걸 살려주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주 자비로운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얘들아, 내가 제이스 솔킬다고 상대 bottom 시간 끄는 사이에 많은 걸 하고 있었구나. 아니 근데 이거 맞아? 야야야! 아니 뭔
제압되었습니다.
개짓거리냐 이건? 와, 아니 이렇게 던지기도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이렇게 던지기도 힘들겠어. <laughs> 우리 팀이 너한테 원하는 거 없다고. <laughs> 아니 나 뭐 쌍타라도 깰라고 이러고 있는 줄 알았더니 그냥 다 같이 죽어보자고 이러고 있던 거야? 어? 아니 걸렸네. 얘들아 뭐 봐? 야 얘들아, 아니 어딜 본 거야? 왜 확실한 내 쪽을 안 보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한타가 핑퐁이 예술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아, 왜 너만 핑퐁 못해? 그렇지, 징크스 잡으면 상대 뭐 아무것도 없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끝났다. 아 근데 방금 한타는 그래도 좀 수준급이었다.
파괴했습니다.
근데 그 징크스 안 봐준 건 좀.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